그래서 이번에는 아이를 낳아본 여자와 안 낳아본 여자와의 차이.
네. 음, 음. 그럼 뭐 그렇게 되면 책임의식이 더 많이 틀려지겠죠. 그리고 생각하는 차이가 많이 틀려지겠죠. 그리고 왜냐하면 아이를 낳으신 분들은 내 새끼가 있기 때문에 더 책임의식에 의해서도 더 열심히 사는 것도 없잖아 있고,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더 강인하게 가려고 한 게 있다 그러면, 아이를 안 낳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미약하다 그럴까, 생각하는 게 조금 짧다, 깊게 멀리 못 본다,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선생님이 봤을 때죠. 모든 사람은 그렇진 않죠.
네네네네. 그치. 근데 공통적인 게 있어요. 약간의, 그러니까 나 위주이다 보니까 일단 내 위주로 생각하고, 아가씨들은 내 자신을 위해서 위주로 생각하고, 저기 엄마들은 가족을 본다는 거죠. 그 차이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엄마는 위대하다.
그렇지. 아줌마, 그래서 아줌마가 무섭잖아. 아줌마들 건드리면 어떻게? 난리 나지. 아가씨 건드리면 소리가 나지. 아마! 그러지만 아줌마들 이러씨 다 나와 이씨 그러지. 일단 이거잖아. 아가씨들은 아 이거지. 맞잖아. 그렇게 된다고. 나도 아가씨 때 어머 이렇게 했다고. 근데 아줌마들 야씨 다 나와 이렇게 된다고. 야씨 죽방 날아간다 그렇게 된다고. 그렇게 된다고 진짜. 아줌마들 그래서 무서운 거야. <laughs> 아줌마들이.
아줌마들이 강하다.
그럼 엄마는 강한 거야. 진짜 이거는 남자들도 못하는 거야. 아가씨 뭐 그걸 떠나서 엄마들이 강해지는 거야. 자식을 위해서 진짜로. 응. 무당들도 봐봐. 자식 때문에 내림 안 주기 위해서 무당길 가는 거지. 그게 틀린다고 벌써.
그래서 이제 아이를 낳으면 남성 호르몬이 나오나?
음.
선생님?
남성 호르몬 여러분 짬뽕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힘이 세지는 거야.
<laughs>
남자보다 힘이 더 세질 때가 있어. 조심해. <laughs>
장군님 오셔서?
그렇지.